안녕하세요. 알로하 채소농장입니다. 어, 오늘은 농업정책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를 해볼게요. 음, 저도 농사짓는 농부이기 때문에 음, 어, 조금 이런 걸 얘기하기 힘든 부분도 있지만 좀 편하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제 얘기니까요. 어, 일단 우리나라는 식량작물 부족 국가인데 어, 어떻게 생각하면 과잉 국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예, 자유로운 <laughs> 수출입이 되고 있는 현 자유무역에서는 우리나라는 워낙 잘 산 나라이기 때문에 부족하면 그냥 돈 주고 사오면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수에 비해서 어, 생산되고 있는 어, 다양한 작물들이 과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다고 이제 저도 생각을 하겠는데 <laughs> 이제 농업 정책을 하는 농식품부라든지 정부에서도 아마 똑같이 생각을 할 겁니다. 똑같이 생각을 할 거고 어, 거기서는 아마 이렇게 바라고 있을 겁니다. 제발 음, 현 상태만 한 삼십 년만 더 유지를 해달라, 이런 생각일 거예요. 어, 그렇단 말인즉슨 지금 농촌이 고령화되고 있고 기존에 계속 농촌에서 어, 열심히 농사 지으셨던 농부님들이 희생을 하셨지만 어, 이제 그분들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어, 누군가는 또 이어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어, 이게 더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음, 그래서 이제 사십 세 이하 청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부모님께서 농사를 지었으면 자녀분들이 후계농으로 와서 어, 농사를 이어서 한 삼십 년만 더 <laughs> 이어주길 바라고 있을 겁니다. 그게 농부 그 농업 정책일 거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laughs> 어, 말하기 부담스러운 내용인데요. 음, 저도 이제 야채를 키우는데요. 저도 채소를 키우는데 음, 어, 이 채소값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올랐으면 좋겠는데 어, 한편으로는 저는 채소 빼고 나머지는 다 사서 먹는 소비자입니다. 소비자이기 때문에 제가 사 먹는 건 또 안 올랐으면 합니다. 어, 이해가 상충되는 부분인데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딜레마가 있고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농업 정책을 하시는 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농촌에 이제 월급제라든지 이렇게 해서 어, 도시 어, 이제 급여 받는 이제 근로자에 비해서 소득 수준이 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잖아요. 어, 제 생각으로는 어, <laughs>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면 어, 수입에 대해 수입이 한 도시 근로자의 삼분의 일 정도 되면 어, 정말 잘하고 있다라고 <laughs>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이제 농산물 가격에 대해서는 어, 정부에서 어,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통제를 하고 있는 건 어, 가락시장으로 통제를 하는 거죠. 어, 우리나라 농산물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가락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가락시장에서 나온 경매 시세에 따라서 전국에 있는 시장과 어, 직거래라든지 어, 하다못해 계약 재배하는 것까지 모든 게 다 시세가 매겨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락시장 자체는 어떤 그냥 둥그러니 있는 그냥 가락시장이 아니라 어, 그냥 대한민국 그 자체입니다. 어, 거기 관련된 모든 부서라든지 모든 사람들이 다 대한민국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대한민국에서는 어, 이제 음, 부동산도 이제 너무 많이 올라서 어, <laughs> 국민들이 많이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장바구니 물가까지 이제 음, 막 들쑥날쑥 하면은 이제 들고 일어나겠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물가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가장 민감하잖아요. 장바구니 물가가요. 그렇기 때문에 음, 어, 농업 쪽에서 어, 이제, 이제 희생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먼저 보상으로 어, 농촌에 대한 이제 월급제라든지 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비용을 지원을 해줘서 어, 급여 수준을 어, 최소한 이제 도시 근로자의 절반 수준이라도 어, 맞추고자 하지만, 이건 이제 어, 전 국민이 이제 서로 <laughs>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세금이잖아요. 세금이기 때문에 어, 세금을 농촌에 투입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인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또 생기잖아요. 어, 이제 국민들이 이제 인정을 해야 되니까요. 하다못해 국방비 같이요. <laughs> 어, 이제 되게 말하기 어렵고 조심스러운 부분인데요. 하여튼 필요는 합니다. 어, 어, 그런, 지금 이제 말하고자 하는 얘기는 어, 이제 귀농 귀촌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귀농이란 거에 대해서 어, 이제 정부 정책 자체가 지금 청년 후계농, 창업농이 사십 세 이하 이제 젊은 사람들이 와서 어, 이제, 이제 손을 바뀌죠. 이제 기존에 농사지었던 분들의 농업을 이어받아서 손바뀜을 해서 어, 한 삼십 년 정도 <laughs> 이 상태만 좀 유지를 해달라. 어, 이런 이제 힌트라고 할까요? 신호죠. 시그널인데, 어, 그 젊은 사람들이 워낙 농사짓기 힘들어하고 하니까 이제 스마트팜이라든지 어, 컴퓨터로 한다고 하는 이제 농업이라든지 이제 다양하게 막 연구 과제가 나오고 있는 거죠. 어, 어찌됐건 <laughs> 네, 젊은 분들이 와서 농사를 지으셔야 되고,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 어, 말씀드렸듯이 어, 애국심이 있어야 되고요. 조금 희생을 해야 됩니다. 어, 이제 희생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농촌에 접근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매력을 느끼고 오셨으면 합니다. <laughs> 어, 이제 또 농촌의 또 좋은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 정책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 드려봤습니다. 네, 좀 민감한 부분인데, 네, 감사합니다.